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양착길 확보하겠습니다. 선수비네요. 일단 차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원앙마 약점이니까 일단 대응을 한번 할 거예요. 여기를 먼저 지키네요. 그럼 여기 붙었을 때 소용이 없을 거고, 여기 붙으면은 뭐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이런 거니까 공격이 안 되겠네. 자, 일단 중앙상 뽑겠습니다. 움직여라. 어느 방향이든 움직여라. 올리네요. 자, 먼저 붙으면 이렇게 당기고, 상이 나가면 그냥 막아 나온다. 때리면 잡았을 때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상부터 나가요. 붙여야겠죠? 공격이 안 된다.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 원앙마들이 이렇게 졸 올리는 이 장기들이 참 무섭긴 해요. 깨는데 힘들단 말이야. 차가 이렇게 빠지면요, 올라와서 지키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물론 이런 데 들어가면 그때 상대가 올라와서 돼, 내려가서 돼, 요런 게 있어요. 그래도 상황은 보자고요. 차달라, 차달라. 붙겠네요. 때리면 잡고, 그죠? 안 잡을 수 없잖아요. 그럼 포가 잡고, 이때 포가 넘어가서 요거 걸었을 때 요거 지키잖아요. 그럼 내려가서 상을 걸어요. 그럼 상이 죽겠죠. 그러니까 지금 포한테 졸 걸렸고요. 장군수도 걸린 거예요. 그리고 요런 자리도 있어요. 포가 먼저 내려가면. 일단 먼저 잡을게요. 상대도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여기 붙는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 상대 궁수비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힘들 수 있어요. 다시 올 수 있고요. 다시 온다. 그러면 자, 한번 지키고, 포가 내려왔을 때 장군 치고 포가 내렸을 때 차가 마달라가면 이 차가 올라와서 말을 지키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당기는 수가 무섭겠네. 일단 요 자리 가겠다.
나는 간다. 졸로 땡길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상을 요 자리로 가서 포달라. 어쩔 것이냐. 그러니까 상이 걸렸다고 상이 도망가는 게 아니고 이제 공격하면서 전진을 했어요. 잡아주고 잡아주고. 장군의 외통수. 지금 장군 맞으면 외통이에요. 자, 이것도 장군의 외통이 뭐 외통 안 당할 수도 있는데 일단 공짜. 이런 외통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네요. 자, 면포. 자, 기본적으로 중앙상 빨리 나가서 일단 걸어줍니다. 그래야지 상대가 붙일 건지 올릴 건지 이게 사이즈가 나오니까. 제가 올라가 볼게요. 이러면 기본적으로 여기 붙는 수가 있어서 여기를 들어 올릴 수도 있고요. 자, 이러면 이거 붙으면은 일단 올려서 지켜야 된다는 소리인데 제가 밀면요, 결국에는 여기 양득 당한다는 소리죠. 그러면 상대는 여기를 때릴 수가 있고, 아, 죄송합니다. 붙었을 때 그때 올릴 수도 있겠네. 때리면 그때 마가 나오겠다. 안 갈게요. 붙었을 때 차가 올라와서 대응하는 거는 이거 미는 수에 안 되는데 붙었을 때 그때 올릴 수도 있어갖고 소용이 없네요. 지금은 붙어도 되나요? 붙었을 때 이거 때린다. 근데 이제 포가 씌우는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그렇고. 그러면 먼저 붙으면 상대가 올려서 대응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먼저 때리고 차가 붙으면요? 그럼 이거는 올라오던가. 아, 근데 그러면 차가 한 칸 빠져서 공격을 할 수 있긴 한데 그러면 상대가 이걸 여네요. 이 장군수 사 올리면 포가 사 때려서 양사 뺄 거고 국 내릴 순 없고 어렵네. 자, 이쪽 상이 나갔다는 거는 들어 올려서 양차 합세를 갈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일단 포가 먼저 도나요? 이렇게 붙여서 대하자. 지금 다 막히는데? 지금 다 막히고 있어요, 공격이. 뭐 아직 공격이 시작된 건 아니지만. 자, 가볼게요. 양차 합세. 자, 지금 차가 빠지면요, 포가 씌울 수 있다. 잡으면 차 잡고, 차가 잡으면 그럼 저는 양차 다 죽죠. 요 자리 붙었는데 포가 씌운다. 상으로 때릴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도 때리겠죠. 상으로 포 잡으면 상으로 차 잡고, 포한테 차가 여전히 걸려있고, 차가 잡고 들어가면 일단 가볼게요. 이런 상태에서 나중에 여기가 막히면 나중에 궁은 요렇게 뺄 겁니다. 양득하자. 자, 붙여주고. 자, 끝자리로 빠질게요. 자, 궁 빼고. 뭐 아직 뭐 미는 건 안 되는데 나중에 뭐 마가 나오고 막 밀거나 막 이런 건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아직은 괜찮다. 천천히 갑시다. 마가 이렇게 나오나? 그러네요. 자, 포 뒤로 뺍니다. 밀 수 있죠? 야, 이거 어떡하죠? 여기가 문제네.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분 차가 죽지 않을까요? 차 어디 가요? 요 자리 빠지면은 상으로 때렸을 때 양차 걸리고, 요 자리 가면은 포가 가서 씌웁니다. 지금은 상을 이렇게 던져줘도 제가 졸로 잡으면 되니까 차를 지금 살릴 방법은 없어요. 그럼 여기 차포대는 그냥 차포대 하는 거고. 자, 지금은 이거 잡을 필요 없죠. 잡아야 되네. 만약에 지금 안 잡으면 요거 잡으면 차가 한 칸 들어설 수 있잖아요. 그럼 지금 잡아야겠네. 포를 잡을까요? 이거 잡을까요? 얘 이상 들어온 거 이제 어쩔 수 없죠. 포 살립니다. 자, 점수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1.5 덤 빼면 57점이니까 4점 정도 이득 봤어요. 4점. 근데 상대 차가 지금 갇혀 있으니까 이것도 답이 없단 말이야. 여기를 때릴 수 있다? 줍니다. 설령 때리고 들어온다고 해도 차가 붙으면 마가 도망을 못 가요. 그러니까 이게 양득이 안 돼요. 오, 제로 때리면 양득은 되네요.
엥? 여기를 안 때리고요? 여기 때릴 건데 여기를 왜 때렸지? 이게 지금 외사라서 상대 못 돌아오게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차가 내려와서 포 묶나요? 그 다음에 상 뜨려고. 여기 장군 치는 거는 마로 막을 거고요. 먼저? 그럼 나도 장군 마로 막을 거예요. 자, 보통은 포를 살리죠. 걸렸으니까 포가 올라가던가 포가 옆으로 빠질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줍니다. 상대 이거 잡으면 외통이에요. 못 잡아요. 그러면 다음 수 이제 포가 돌아갈 수 있으니까 사가 움직여야겠죠. 요렇게. 아, 이거 먹으면서 선장? 그럼 포가 들어오면서 멍군에, 아, 이건 아닌데. 대처하거나 사로 막는 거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마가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차가 포 때리면 외통이니까 궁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궁이 올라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 절대수예요. 궁 올라오는 거 말고는 없어요. 이러면 일단 차가 걸렸으니까 뭐 장군 치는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사로 막을 거 아니에요. 궁 내리면 사 죽으니까. 그러면 땡겼을 때 차가 조를 먹고 빠지면 차가 이거 먹고 장군에 경기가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차가 뭐 포 때리는 거밖에 없죠. 그쵸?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일렬로 서서 양사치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외통이죠. 내리면은 포 먹으면서 장군, 올라가면 상장의 외통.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려가더라도요. 내려가도 먹으면 원위치 해야 돼요. 그래놓고 또 장군 치면 내려가고 또 장군 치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상 들어가면 이 장군 외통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